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심화과정 테마한국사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선사시대, 그러니까 구석기, 신석기 시대의 내용들을 살펴봤었죠. 자, 이 시간에는 본격적인 역사시대로 들어가는 부분이겠습니다. 바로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 사이의 모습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두 시기는요, 우리가 청동기, 철기 자체가 자생적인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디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나라로 들어왔는가, 전래 과정하고요. 요 시대 때 청동기, 철기 시대입니다. 이게 들어와서 나타난 변화된 사회 모습이 있죠. 이 모습을 당시 출토되고 있는 유물과 같이 연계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시간에 우리가 정리할 내용입니다. 일단 청동기, 철기 시대 시대 구분 하나 하고요. 시대 구분. 그리고 요 시대 때에 청동기, 철기가 들어와서 나타난 사회 모습이 있죠. 요 내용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대의 구분을 좀 한번 해보시죠. 예, 신석기 시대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구석기 시대. 그런 이제 어디로 가죠? 신석기 시대 넘어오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나요? 청동기 시대로 넘어옵니다. 청동기. 그리고 어디로 가나요? 철기 시대로 넘어가는 거죠. 이런 과정입니다. 신석기까지 내용도 우리가 앞 시간에 살펴봤으니까 생략하고요. 청동기 시대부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청동기는 북방계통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청동이 아니라 북방계통의 청동기다. 북방계통의 청동기에 따라온 증거는 구리에 아연이 합금이 됐느냐 아니면 주석이 합금되냐의 차이거든요. 중국의 청동은요, 구리, CU죠. 화학기호가 구리에 아연보다는 주석이 많이 합금됐습니다. SN이죠. 근데 만주라든가 북방계통, 만주 쪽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한반도의 청동은 구리에 아연이 많이 합금됐어요. ZN입니다. 그렇죠? 화학기호. 그래서 이 두 가지 유물은 증거는 우리나라 청동기는 중국 계통이 아니라 북방계통의 청동기다 라고 하는 거죠. 근데 기원전 5세기를 전후로 한 요 시점에는 철기가 들어옵니다. 물론 철기가 들어왔다고 그래서 청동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청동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청동기 시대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철기가 들어오니까 청동과 철기가 공존하는 겁니다. 공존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널 무덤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요 시대에 등장하는 널 무덤에서는 청동 제품하고요, 철기 제품이 같이 출토가 됩니다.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 시대에 청동과 철기가 같이 사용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철기는 청동은 북방계통의 청동기였다라고 한다면은 철기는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 아시죠? 그 중에 전국시대. 이 전국시대 때의 철기가 우리나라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일단 기원전 20세기 전후로부터 해서 기원전 5세기까지가 청동기 시대예요. 그리고 기원전 5세기에서 서력 기원 전후까지가 철기 시대입니다. 그 서력 기원 전후부터는 본격적인 철기 시대로 들어가는 거죠. 본격적인, 그러니까 이 철기 문화를 토대로 해가지고 여러 나라가 만들어지고요. 부여, 고구려, 옥조, 동해, 삼한 있죠. 그 여러 나라 다음 단계는 이제 고대국가로 넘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세, 뭐 근세, 근대 이렇게 사회 변화가 나오게 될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청동시대 때 나왔었던 대표의 유물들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비파형 동검이 있습니다. 비파 모양의 검을 비파형 동검이라고 그래요. 비파라고 하는 국악기입니다. 이 현악기 중에 기타이죠. 기타, 여러분들. 기타와 비슷해요. 그런 모형이어서 비파형 동검이라고 그래요. 이거 전부 다 우리 게 아닙니다. 북방계통의 청동기예요. 검이죠. 검입니다. 칼은 한쪽만 날이 있고요. 검은 양쪽에 날이 있는 겁니다. 거친 무늬 거울이 있습니다. 청동 거울인데 뒤에 무늬가 거친 무늬 거울이에요. 굉장히 곱게 되어 있는 무늬도 있습니다. 이거는 잔무늬 거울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민무늬 톡이 있습니다. 민이라고 하는 것은 없을 무자예요. 그러니까 무늬가 없는 톡이다. 이게 청동시대를 대표하는 톡이고요. 그리고 이제 의주는 압록강 하구 쪽이죠. 의주 미송리 동굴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미송리란 지명을 따서 미송리식 톡이다. 양쪽에 손잡이가 달려져 있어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붉은 간톡이 있습니다. 톡인데 붉은색 무늬가 나오는 거예요. 붉은색. 검은색이 나오죠? 검은 간톡이라고 그래. 철기시대 때거든요. 그리고 이제 반달 돌칼이 있습니다. 이 반달 돌칼이 있죠. 반달 모양의 칼이에요. 지금의 낫입니다. 낫. 그래서 벼 이삭을 뚝뚝 따는 데 쓰는 이런 낫 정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궁금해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청동기 시대인데 왜 청동 제품을 농기구로 쓰지 않고요, 돌을 농기구로 썼을까? 라고 하는 거죠. 이건 계급의 합리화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청동을 쓰게 되면은 지배자로서의 권위라든가 지배자로서의 어떤 위치 이런 것들이 상대적인 거니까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좀 우대받고 추앙받고 해야 되는데 다 청동을 쓰고 있어. 그럼 뭐 별 티가 안 나지 않습니까? 자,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이 자동차를 끌고 다니는데 모든 사람이 다 뭐 어떤 외제, 스포츠카, 고급 스포츠 한 뭐 5억 정도 되는 차를 다 끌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다 국민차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듯이 이 청동이라고 하는 거는 지배층의 전유물입니다. 그러니까 청동계 농기구는 있어 없어? 없어요. 주의하실 게 있어요. 그래서 청동계 농기구라고 하는 이런 단어는 국어사전에 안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농기구는 돌 아니면은 쇠, 철 둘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중국이나 일본에서는요, 나무로 된 농기구도 발견이 됐습니다. 학계 보고가 된 적이 있는데 우리 한국사에서는 아직까지는 나무로 된 농기구가 학계에 보고된 기록은 없어요. 그러니까 돌 아니면은 뭐다? 바로 철이다. 그러니까 청동계 농기구란 단어는 없다. 요시대 때의 농기구는 반달 돌칼입니다. 반달 모양의 칼이 된다. 그런데 이러한 유물들이 주로 어디서 출토가 되냐 그러면은 바로 고인돌입니다. 한참 지석묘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돌이 고여 있어서 고인돌이다라고 하지 다른 의미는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전부 다 어느 시대? 청동기 시대 때에 나타나고 있는 여러 가지 유물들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디서 출토가 되고 있는? 고인돌에서 출토가 되고 있는 라고 하는 거죠. 자, 한편 기원전 5세기를 전후로 해가지고 중국에서 철기가 들어옵니다. 이 철기가 들어오면서 기존의 북방계통의 청동 제품의 변화가 일어나게 돼요. 비파형 동검이 뭘로 되죠? 세형 동검으로. 거친 무늬 거울이 뭘로 바뀌죠? 잔무늬 거울로 바뀝니다. 세형 동검 할 때 세는 가늘 세자입니다. 가늘 세자. 좀 슬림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늬가 뒤에 거울의 무늬가 굉장히 곱게 되어 있어요. 잔무늬예요. 잔무늬 거울입니다. 이 세형 동검과 잔무늬 거울은요, 중국에서 들어온 게 아니라 기원전 5세기 때 중국에서 철기가 들어왔었을 때 우리가 직접 제작해서 사용했었던 도구입니다. 그러면 직접 사용해서 썼던 도구다라고 하는 흔적은 어디서 확인하냐면은 거푸집입니다. 거푸집. 거푸집은 붕어빵 만들 때 틀이에요, 틀. 두 개가 한 조가 되는 거죠. 거기다 밀가루를 부어 넣어서 뚜껑을 덮어서 익히며 뚜껑을 열면은 붕어빵이 나오듯이 그런 틀입니다. 이게 한반도 전 지역에서 나옵니다. 전 지역에서 나왔다는 얘기는 이런 것들을 직접 우리가 제작해서 사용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푸집의 등장은 앞으로 이렇게 기억을 좀 해두세요.
한반도 내에서 청동기 문화의 독자적 발전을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한편 붉은 간토기, 민무늬 토기 또는 뭐 의주 미송식 토기 있죠. 이런 토기들이 철기시대 때 들어오면은 없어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용이 되면서 플러스 덧띠 토기, 검은 간토기 이런 토기 나와요. 덧띠 토기라고 하는 거는 토기의 입구 있죠. 입구 옆에다가 띠를 붙이는 겁니다. 또 몸통에다 띠를 붙이는 거죠. 그냥 민무늬 토기 아니라 거기다가 띠를 붙이는 거예요. 떡국처럼 흙을 이렇게 길게 해서 붙이는 겁니다. 그 덧무늬라고 그래요. 그리고 특징은 이때는 돌을 썼는데 농기구가 뭘 쓴다 이제? 철제 농기구를 쓴다. 그러니까 농업 생산력이 훨씬 더 증가가 되겠죠. 또 잉여물이 많이 축적이 될 겁니다. 그것들을 서로 이제 탈취하기 위해서 정복전쟁이 활발해져요. 그러니까 청동기 시대 때보다 훨씬 더 정복전쟁이 활발하게 나올 거다. 이러한 것들이 결국 철기 문화를 토대로 해서 연맹국가로 발전할 수 있는 경제적 토대가 됐던 겁니다. 한편 이러한 유물들은 어디서 출토가 되느냐라면은 어디서 나왔다? 널 무덤에서 나왔다. 특히 널 무덤을 발굴해 보니까 여기는 청동 제품도 있었고 철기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시대 때에 철기가 들어왔다고 그래서 청동이 소멸된 건 아니고요. 청동은 의기화되고 있었다. 일종의 의식에 사용되는 도구로 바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편 예술활동은요. 구석기나 신석기나 다 똑같습니다. 전부 주술적인 의미로. 그러니까 생산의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는 주술적인 의미로 보시면 되는데 특히 바위를 새기는 거죠. 바위를 새겨서 만든 바위 그림이 있습니다. 울주, 울산입니다. 천전리 서석 바위 그림이 있습니다. 서석은 돌에다가 글자를 새겼다는 겁니다. 약 800자 정도 나옵니다. 법흥왕이 여기에 순행을 가서 왕과 왕비가 여기를 다녀간 걸 기념해서 세운 바로 써놨던 글자예요. 그래서 울주 천전리 서석은 바로 이 시대 때의 문화유산이 언제 철기 삼국시대를 거치면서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 고령입니다. 고령 양전동 알터 바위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는 기하학적인 무늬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진에서 우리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동기 시대 때 유물과 철기 때 유물들을 구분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대 때 유물과 유적지를 통해 가지고 이 시대 때의 특징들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방계통의 청동기로서 앞서 말씀드렸던 뭐가 있었어요? 비파형 동검이 있었죠. 이런 모양입니다. 비파 모양의 검이에요. 이게 철기 시대로 들어오면서 우리가 직접 만들었었다. 바로 세형 동검이다. 가늘세자입니다.
이 중국의 검하고요, 우리 한반도 한국사에 나오는 검하고 모양은 좀 달라요. 중국은 원피스인데요. 우리 그 북방계통이나 한반도 쪽에서 출토되고 있는 청동검은 투피스입니다. 즉 여기에 이렇게 지금 없었습니다만 손잡이가 있었어요. 그리고 칼날이 있죠. 그래도 손잡이 이렇게 있었을 겁니다. 손잡이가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있고, 손잡이가 현재 남아있지는 않고요. 이것만 남아있어요. 또 하나 특징은 중국의 검은요, 가운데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보이시죠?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입니다. 이게 없어요. 우리가 식칼과 같습니다. 칼. 부엌에 쓰는 칼처럼 민자입니다. 편편해요. 이거의 용도는 뭐냐면은 이거는 살상용이거든요. 짐승을 잡았을 때 찔렀어요. 그러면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만큼의 어떤 그 동물들 찔렀을 때 동물들의 어떤 그 피부가 더 넓혀지는 겁니다. 그 공간만큼 넓혀지면서 피를 많이 빼내는 거죠. 빨리 죽이기 위한 그런 용도예요. 이거는 과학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형태입니다. 그럼 이제 비파형 동검이 세형 동검을 하고요. 거친 무늬 거울이 뭘로 바뀌었죠? 잔무늬 거울로 나왔어요. 그러면 세형 동검이라든가 잔무늬 거울을 직접 만들었었다는 증거는 뭐라고 했어요? 거푸집이다. 이 거푸집은 다양한 거푸집이 있겠죠. 청동 도끼를 찍어내는 거푸집도 있고, 이거는 뭐 같아요? 이거는 이 세형 동검 찍어내는 겁니다. 두 개가 한 조예요. 청동을 녹여서 여기다 부어. 예, 붙여져 있겠죠? 부어서 굳으면은 벌려서 다듬어서 쓰는 겁니다. 이런 주물틀을 거푸집이란다. 이게 한반도 전 지역에서 출토가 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직접 우리가 만들었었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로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한편 청동시대 때 농기구로서 뭐가 있어요? 반달 돌칼이 있습니다. 반달 모양의 칼이죠. 여기가 구멍이 있죠. 여기다가 끈을 집어넣습니다. 끈 있죠. 손잡이에요. 그래서 손을 집어넣어가지고 벼 이삭을 뚝뚝 따는 겁니다. 이렇게 따는 거죠. 이런 형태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반달 돌칼과 함께 청동기 시대 때에 경계편에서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것은 벼, 보리 있죠? 벼와 보리 농사가 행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미 농경은 벼, 보리는 아니지만은 이미 농경은 신석기 시대 때 시작이 됐다고 그랬어요. 즉 조, 피, 수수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한편 토기 한번 보겠습니다. 청동기 시대 때 대표인 토기는 민무늬 토기입니다. 무늬가 없다, 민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의주 미송리에서 나왔다는 토기가 있습니다. 특징은 양쪽에 손잡이가 있고요. 그리고 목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가 좀 넓어요. 이런 형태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부 어느 시대요? 청동기 시대 때가 되겠습니다. 한편 거친 무늬 거울이 있죠. 이 뒷면이 거울입니다. 저 반대편이죠. 그거는 이제 거울 역할을 하는 거죠.
꼭 이 뒤 여기가 이제 무늬가 어때요? 굵직굵직하죠? 거칠어요. 이 잔무늬 거울 아닙니까? 이건 잔무늬 거울은 여기가 어때요? 무늬가 굉장히 곱습니다. 곱게. 역시 이거 두 개 거울 뒷면이 얼굴을 비치는 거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화폐 좀 보겠습니다. 철기가, 우리나라 철기는 어디서 들어온다고 그랬죠? 중국에서 철기가 들어온다고 그랬죠? 그 중국에서 철기가 들어올 때 철기 하나만 달랑 들어오겠습니까? 문화 교류가 행해지고 있었어요. 그 증거는 우리 한반도에서 중국 화폐들이 많이 나옵니다. 명도전, 칼도자입니다. 예, 식칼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명도전이라니까 중국 화폐인데 왜 중국 화폐가 우리 한반도에서 출토가 됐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반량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자에 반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 두 양자 있잖아. 두 양자, 이 글자예요. 그래서 반양전이라고 해요. 자, 이 붓이 나오는데 이 붓, 특징은 양쪽 끝에 붓털이 달려 있어요. 우리가 이거는 연필을 깎아 쓰다 보면 양쪽 깎아 쓰기도 하잖아요. 그런 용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원, 경상남도 창원 다월에서 출토를 했는데 이 붓이 사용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중국에서 한자가 철기가 들어올 때 중국의 글자죠. 한자가 들어와서 사용됐다라고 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문자의 사용은 청동기 시대부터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사에서의 문자의 사용은 철기 시대 때부터 사용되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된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바로 널무덤에서 출토가 됐었습니다. 널무덤이고요. 자, 한편 이 시대 때 무덤 양식을 보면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고인돌 있죠. 이게 북방식 고인돌이에요. 탁자식이라고 그래요. 여기에 기둥이 있고요. 벽이에요, 벽. 그리고 여기에 뚜껑돌이 있습니다. 안에는 뻥 뚫려 있는데 원래는 여기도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사각으로 해서 막혀져 있는 겁니다. 그 위에 돌이 얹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시신하고요. 부장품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이게 한강 이북 쪽에서 많이 나와요. 북방식이라고 그래요. 한강 이남에서는 남방식 고인돌입니다. 이거는 이 지석이죠. 이걸 지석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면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석이 지면 위로 노출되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뚜껑돌입니다. 이걸 제석이라고 그러고 뚜껑돌이라고 하는데 이게 보통 무게가 70톤에서 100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무덤, 이 무덤을 만들기 위한 이 어마어마하게 큰 돌 있죠. 이 돌을 어디서 구했으며 어떻게 운반했으며 어떻게 또 축조를 했는가라고 하는 것은 모르죠. 기록이 없으니까 몰라요.
근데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거는 이 무덤 안에 있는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을 치프라고, 치프. 군장입니다. 군장. 이 치프는, 이 군장은 죽어서도 이런 정도의 무덤을 만들 수 있었다라고 할 때 살아있을 때 이 족장은 어떤 사람이었는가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굉장히 세력이 있는 이런 사람이었을 거다. 그래서 고인돌의 등장은 정치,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지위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등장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울주, 울산입니다. 천전리 서석 바위그림입니다. 여기에 글자가 새겨져 있단 말이에요. 법흥왕과 왕비가 왔다 간 기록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돌에 글씨가 새겨져 있다 해서 서석 바위 그림이라고요. 고령 양전동 알터의 바위 그림 있죠. 여기 뭐 기하학적인 이런 모양 있죠. 뭐 태양을 상징한다 말이죠. 여러 가지 뭐 이런 그림들, 뭐 이런 그림들이 여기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 양전동 알터 바위 그림 할 때 여기는 아마 제사터가 된 거 아닌가, 뭐 제사를 지냈던 곳이 아닌가, 이렇게도 우리가 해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청동기 시대에 철기 시대 때 사회 문화 내용들인데 문제 하나 보겠습니다. 의주 미송리식 토기, 반달형 돌칼, 북방식 고인돌, 비파형 동검의 분포는 만주에서 한반도 전역에는 적이 청동기 시대 같은 문화권에 속했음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맞죠? 자, 이건 어디를 얘기하냐면은 지도 좀 그려보겠습니다. 한반도 있죠? 만주는 우리가 앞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만주예요. 그러니까 요 만주, 즉 간도 쪽이 되겠습니다. 북방계통의 청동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청동이 보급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같은 문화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청동기 문화를 토대로 해서 성립된 최초의 국가가 고조선이라고 하는 건 아시죠? 고조선도 이 문화, 그러니까 의주 미송리식 토기, 반달돌칼, 북방식 고인돌, 비파형동검, 이거는요 고조선 영역에서 출토가 되는 유물들이에요. 그래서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청동기 문화를 토대로 해서 성립됐었다. 그 증거는 뭐가 있냐? 이 네 가지를 그 증거로 제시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청동기 시대와 청동기 시대 그리고 철기 시대 있죠. 요 두 시대 때 나타났었던 여러 가지 문화 유산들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에 청동기 철기 시대 때의 사회 문화 내용과 유물들을 잘 정리를 하셔가지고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동기 문화를 토대로 한 우리 한국 사회 최초의 국가가 고조선이라고 그랬죠. 그 고조선에 관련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